안녕하십니까. 장사랑 이십 년 장세살연구소의 백승환 소장입니다. 오늘은 라이스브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십여 년 전 전부터 라이스브랜이라는 상품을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있었는데요. 이 라이스브랜이 과연 무엇이냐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지금도 많이 계세요. 어, 정말 라이스브랜이 뭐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라이스, 쌀은 알겠는데 브랜은 뭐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라이스브랜은요, 글자 그대로 이야기하면 쌀 껍질, 정확히 이야기하면 현미 껍질, 더 정확히 이야기하면 쌀의 속껍질이라고 할 수 있죠. 쌀을, 안에 현미 쌀을 잘 살펴보시면 얇은 막이 보이는데요. 이것이 결국 라이스 브랜이라고 하죠. 여기에 쌀 눈을 포함해서 이것을 전체적으로 라이스 브랜이라고 합니다. 이 라이스 브랜은 장내 미생물 세균들의 먹이가 되는 식품입니다. 이것을 포괄적으로 조강식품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십여 년 전부터 이것을 개발해서 미국에 수출도 하고 일본이나 중국에도 조금씩 물건을 보내보고 호주 같은 곳에도 보냈죠. 이러한 식품을 먹어야 하는 이유는 배부르게 하기 위해서는 아니고요. 결과적으로 우리 몸에 필요한 효소나 단쇄지방산을 만드는 장내 미생물 세균들이 이것을 먹고 열심히 일을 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장내 미생물 세균들이 열심히 일을 하려면 그들에게 먹이를 줘야 하는데요. 안타깝게도 현대인들은 이러한 장내 미생물 세균들의 먹이가 되는 식품을 먹지 못합니다. 이것이 문제가 되어서 장내 미생물 세균들이 일을 하지 않게 되므로 장 속의 미생물 세균들의 균형이 깨져서 장염이 생기고 몸속에 필수 영양소 공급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면 아무리 좋은 보약을 먹어도 몸속에서 좋은 영양소를 만들지 못하고요, 에너지를 만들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문제가 되어 현대인들에게 각종 질병이 만연하게 된 것입니다. 저는 참으로 운이 좋게도 이것을 연구 테마로 이십 년 동안 연구를 해왔는데요. 결과적으로 장 속에 살고 있는 미생물 세균들에게 그들의 먹이가 되는 이러한 조강식품을 꾸준히 섭취해 주시면 현대인들의 질병의 구십오 퍼센트 정도는 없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조금 과한 면이 있을지 몰라도 이러한 부분은 정말 사실입니다.
정말 지금 몸이 아프시다고요? 그러면 장내 미생물 세균들의 먹이를 먹어야 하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간편하게 먹게 만드는 것이 바로 이거 라이스브랜이죠. 라이스브랜이라는 것은 결과적으로 장내 미생물 세균들의 먹이가 되는 식품입니다. 이러한 식품을 조강식품이라고 하죠. 예전에 조강지처가 가족들을 위해서 공급했던 그 식품 속에는 이러한 라이스브랜 같은 조강식품이 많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현대인들은 안타깝게도 이러한 식품을 먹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앞으로 이러한 조강식품을 꾸준히 드셔주신다면 여러분에게도 아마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이상으로 장세살연구소의 백승환 소장이 오늘은 라이스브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